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고난주간 첫째 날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 내 주의 나라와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시는 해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5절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부터 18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오늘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대신에 밤 9시 우리 중보기도 시간에 영상으로 고난주간 특별 묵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마지막 한 주간 행하셨던 사역들을 해당 요일에 행하신 사역을 중심으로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고난주간 묵상에 잘 참여하시면 주님께서 고난주간에 어디를 가셨고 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좀 더 잘 알게 될 것이고, 동시에 거기에 담긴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다시 경험하는 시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공생애 마지막 주간 그 첫날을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가셨습니다. 그것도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찾아가셨습니다. 이날 주님이 하신 행동 때문에 제사장 집단에게 미운 털이 박혀서 십자가 죽음을 재촉하셨다고 봐야 되는데 분명히 주님이 그걸 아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가셨다는 것은 분명히 성전을 정결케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가셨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것이요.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성전마당, 그 주님 눈에 들어온 것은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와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성전 마당을 가득 채운 사람들은 호객행위를 하는 장사꾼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명절이기 때문에 성전 마당에서 장사하는 상인들에게 있어서는 대목 중에서도 가장 큰 대목이었습니다. 한몫 단단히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거죠.
반드시 제사를 드려야 되는 순례자들과 이들에게 양이나 염소, 비둘기를 한 마리라도 더 팔려는 장사꾼들의 호객하는 소리, 또 성전세로 바꾸는, 성전세로 바치는 동전으로 환전해주는 환전상들의 모습, 이들까지 가세해서 성전마당은 말 그대로 북새통이었습니다. 돈 바꾸는 소리, 각종 짐승들의 소리, 흥정하고 매매하는 소리로 성전이 가득 차 있었다는 거지요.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고 기도가 드려져야 될 그 거룩한 장소가 사람들의 욕심을 채우는 시장판이 되어 있던 겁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그만 진노하셨습니다. 사실 이 정도로 진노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성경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그만큼 주님이 이 상황을 보시고 진노하셨다는 반증입니다. 예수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것으로 가축들을 내쫓으시고 또 장사꾼들을 내쫓으시고 환전상들의 상을 뒤엎으시고 그렇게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주님의 행동 때문에 결정적으로 기득권층의 미움을 받게 되지요. 장사꾼들의 로비와 제사장들의 욕심이 결탁되어 성전이 이 꼴로 변한 것인데, 예수님이 그들의 이해관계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그들의 돈줄을 막는 행위를 했으니 당연히 미울 수밖에 없겠지요. 사실 제사장들과 백성들조차 이미 하나님은 관심 밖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자리나 모임에 갔을 때 내가 환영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한시라도 빨리 이 자리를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을 겁니다. 지금 온갖 장사꾼들의 소굴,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이 성전, 하나님도 환영받지 못하는 이 자리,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성전을 떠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성전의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진노가 치밀었고 상상할 수 없는 분노를 장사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그리고 제사장들을 비롯한 바리새인들에게 쏟아내셨던 겁니다. 여러분, 예배 장소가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사람들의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는 장소로 타락할 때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은 정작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성전은요, 하나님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무엇보다 기도를 들으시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들어주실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셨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전에서 아무리 많이 기도하고 간구한들 그 기도가 무슨 능력이 있고 응답이 되겠습니까? 또 원문을 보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이 문장의 또 다른 의미로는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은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또 나라와 백성, 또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중보를 하는 곳이라는 뜻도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교회로서 교회다워지기 위하여 지금 매일 밤 9시 개인적인 기도뿐만 아니라 중보 기도도 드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로서의 역할, 성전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된 내 자신의 모습을 점검할 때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의 심령의 성전은 어떻습니까? 정결하십니까? 아니면 썩어서 냄새나는 해칠한 무덤처럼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정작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나의 온갖 이기심과 욕망과 게으름과 무관심으로 방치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는 집이 되고 있습니까? 이번 고난주간 우리는 성전된 내 자신의 정결을 회복하는 한 주간으로 만들기를 바랍니다. 우리 심령이 부패한 예루살렘 성전 같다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 심령에 오실 수가 없습니다. 냄새나는 곳에 계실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성전을 정결하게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 주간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직 십자가의 주님, 부활의 주님으로 우리의 심령의 성전을 정결하게, 아름답게, 거룩하게 만들어 갑시다. 이번 고난주간을 통하여 여러분의 심령의 성전을 그렇게 가장 정결하고 아름다운 성전으로, 거룩한 성전으로 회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고난주간 첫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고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그곳을 보시고 진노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혹시 내 자신의 성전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를 다시 돌아봅니다. 이번 한 주간 성전된 내 자신을 정결하게 회복하는 일에 힘써서 거룩하고 복된 성전으로 모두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